그 먹는 순서에 따라, 음식의 배합에 따라 여러분들은 당뇨병 수치를 올릴 수도 있고 건강을 회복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의 저자이신 임동규 선생님의 책 내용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엇을 먹을 것인가 상당히 중요하죠. 어떻게 먹을 것인가도 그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암 환자가 또는 당뇨 환자가 또는 어떤 만성질환 환자분들이 장누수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글루텐이 들어가지 않은 음식을 먹는다, 또는 동물성 단백질으로 암세포가 더 이상 크지 않게 한다. 물론 좋습니다. 무엇을 먹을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래서 콜린 캠벨 교수님이 또 차이나 스터디에서 가장 많이 주장하신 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 많은 중증 환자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동물성 단백질에 기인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에셀스틴, 콜텔 에셀스틴 박사님이 관상동맥질환이나 많은 그 질병의 원인은 사실은 지방이 범인이다. 생선 가운데 있는 그런 기름들, 그런 것들이 혈관을 막아서 모든 병이 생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는 상당히 중요하지만 고기와 생선을 먹지 않는다고 해도 그런 좋은 음식, 곡식과 과실과 견과와 채소를 어떻게 먹을 것인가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먹는 순서에 따라, 음식의 배합에 따라 여러분들은 당뇨병 수치를 올릴 수도 있고 건강을 회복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이 약이 되게 먹는 방법과 독이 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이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의 제목은 건강을 좌우하는 요리법과 먹는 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첫째, 제철 음식 위주로 먹습니다. 오늘 하늘마을 아침 식단에 여러분 무슨 국 드셨어요? 쑥국. <laughs> 우리 이모님들이 어저께 그 일을 마치시고 또 중간에 가셔가지고 나무를 다 요새 뜯어오셔가지고 제철 쑥을 드시니까 참 좋죠. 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건강을 회복하시려면 제철 음식, 살아있는 영양소가 살아있는 제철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참 좋습니다. 특별히 노지에서 자란 제철 위주의 식물, 들에 핀 쑥이나 냉이 같은 그런 최고의 음식들을 드시면 여러분 건강에 참 유익하겠죠. 그리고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도 유기농 채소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농약을 쳤느냐 안 쳤느냐가 상당히 여러분 건강에 좌우하기 때문에, 게다가 거름조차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란 채소를 직접 길러서 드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늘마을에서도요, 봄부터 가을까지, 초겨울까지는 환우분들의 회복력이 놀랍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저희가 계속 농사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수가 있는데, 한겨울이 되면 땅이 다 얼어붙어서 밭에서 직접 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때 겨울철에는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유기농 제품들을 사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봄부터 초겨울까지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건강해지시는지 몰라요. 바로 이유가 제철 음식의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음식을 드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첫 번째 조건은 제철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한 번이라도 칼질하면 그만큼 비타민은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로푸드로 요리 강사로 각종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제 자랑이 아니라 뭐 28년, 9년 누구나 주부님들이 오랫동안 요리를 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죠. 그런데 제가 요리의 경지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뭘 느끼냐면 자연 그대로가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자연 그대로가. 그래서 더 볶고 지지고 막 이것저것 배합하고 보다 그냥 감자 그대로, 고구마 그대로, 자연 그대로 드시는 게 여러분 몸에 가장 자연스럽게 흡수될 때 건강을 가장 빨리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요리 강습해야 되는데 <laughs> 그렇지만 또 배워야 될 것들도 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감자튀김은 채식이지만 감자를 기름에 튀길 때 아크릴라마이드라고 하는 각종 발암물질이 나와서 여러분 몸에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채식이지만 발암물질들인 것이 상당히 많죠. 특별히 기름으로 볶는 요리법은 피하시고 나물을 볶을 때도 무나물을 하실 때도 기름 먼저 두르고 항상 여러분들은 요리하실 때 보면 주부님들이 습관이 후라이팬을 딱 꺼내고 2번은 기름을 두르고 그 다음에 요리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말씀하시는 것처럼 기름 대신 물을 살짝 넣어서 또는 양파를 밑에 깔고 그렇게 요리를 하시고 맨 마지막에 불을 끄고 올리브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리시면 지방이 산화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 활성산소에 의해서 여러분의 혈관이 막히는 일이 희박해집니다. 그래서 요리법을 잘 연구하시는 것은 굉장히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 microwave, 아직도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시는 가정은 없으실 줄로 압니다. 전자레인지의 치명적인 위험에 대해선 여러분이 이미 많이 보도가 되었기 때문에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제 그 후라이팬을 사용하시기 싫어서 오븐을 사용하실 때 저희도 오븐 요리를 자주 합니다. 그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스팀 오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건조해지지 않게 스팀으로 데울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븐을 사용하신다고 하면 스팀 오븐을 사용하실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연식으로 먹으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따로따로 법칙을 아셔야 돼요. 따로따로 법칙. 여기 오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국에다가 말아 드시거나 죽을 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별히 이제 위암 절제 수술, 전절제를 하시거나 반절제를 하시거나 하여튼 섹션하고 오신 분들은 대개가 다 죽을 달라고 하십니다. 게다가 하루에 3번이 아니라 12번을 나눠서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여러분들 이 건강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소화의 생리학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합니다.
식사 때 국물이 있는 것을 드시게 되면 소화효소가 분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화력이 훨씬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원칙처럼 밥하고 물은 따로따로 먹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물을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물이나 국물 종류가 먹고 싶다면 밥을 먹고 난 다음에 국물을 드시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밥보다 먼저 국물을 드시는 게 좋을까요?
밥보다 먼저
<laughs> 예, 아유, 잘하셨습니다. 여기 답이 나와 있죠. 그래서 밥과 가급적이면 밥과 물은 따로따로 드신다는 원칙을 잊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자, 하늘마을의 식탁에 보면 여기에 먹는 순서가 나와 있죠. 자, 1번은 뭐부터 드시죠? 단백질. <laughs> 네, 맞습니다. 안 넘어가시네요. 1번은 과일과 채소와 같은 채소과 살아있는 음식을 먼저 드시고, 2번이 뭐였죠? 단백질. 3번이 뭡니까? 예, 밥 따로. 자, 그런데 우리는 평생 어떻게 드셨냐면 밥 한 숟갈 먹고 김치 한 숟갈 먹고 밥 한 숟갈 먹고 나물 한 숟갈 먹고, 이게 항상 습관이 되어 있어요. 이 습관이 어려서부터 평생토록 길러온 습관이라 이 습관을 바꾸는 게 여러분 어떠세요? 쉬우세요? 참 쉽지가 않으시죠? 쉽지 않으시겠지만 가급적이면 이렇게 드시다 보면 여러분의 소화기가 다 살아납니다. 음식물이 다 부패되던 게 안에서 장누수 증후군을 다 예방할 수 있는 게 음식물 먹는 순서와 음식 배합에 따라서 여러분의 몸에 있는 그 음식을 먹은 것들이 영양소가 될 수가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밥과 반찬은 따로 드십니다. 자, 어떻게 따로 드시냐? 오래 씹으려면 밥과 반찬을 따로따로 먹어야 합니다. 여기 원칙처럼 비빔밥은 그러면 좋은 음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비비지 마시고 단독적으로 드시면 좋겠는데, 따로 드시려면 짜면 따로 드실 수 있습니까? 매우면 따로 드실 수 있어요? 시면 따로 드실 수 있습니까? 자, 그래서 식사를 하실 때 따로따로 법칙을 기억하시고요. 덜덜덜의 법칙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덜 짜고, 덜 맵고, 덜 시게, 향이 덜하게 간하는 덜덜덜의 법칙을 주부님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살아있는 음식, 가급적이면 조리되지 않은 샐러드를 1번으로 두시고, 2번에는 두부나 단백질 반찬, 콩 요리를 드시고, 3번에 밥만, 그러니까 조리되어 있는 반찬은 그때 드시고, 마지막으로 3번은 뭘 드시면 돼요? 밥만 단독으로 드시라는 겁니다. 밥이나 감자나 고구마나 볶은 곡식과 같은 그런 복합탄수화물을 그때 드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밥 따로 물 따로, 밥 따로 반찬 따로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밥 따로, 물 따로, 밥 따로, 반찬 따로.
밥 같이. <laughs> 같이는 아니죠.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 국물 없는 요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저도 이 한국 식단은요, 항상 찌개, 두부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게 찌개나 이 김칫국 이런 거 없으면 넘어가지가 않으시죠. 특별히 이제 환우분들은 이게 <laughs> 입맛이 없다 보니까 자꾸 국에다가 말아 드시려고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시게 되면 국물 있는 요리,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김치찌개, 부대찌개, 설렁탕, <laughs> 빵 종류들, 라면, 냉면 <laughs> 이런 국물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위에서 물이 먼저 흡수가 되고 건더기가 위에 오래 머물러 있어서 계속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통곡식이나 마른 음식이나 국물 없는 음식이나 건더기 위주 음식이 훨씬 더 여러분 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씹지 않고 그냥 꿀떡꿀떡꿀떡 삼키게 되면 삼키는 흰밥이나 부드러운 흰 밀가루 빵이나 국수, 그리고 국물에 밥을 말아먹는 것은 되도록이면 여러분 건강에 유익하지 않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셔서 이런 식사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